지금은 4K 60프레임 초광각 렌즈로 찍고 있고 handheld로 지금 그냥 찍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생각해봤는데 이게 그 광각이랑 망원, 그러니까 일반 화각이랑 망원 화각 렌즈가 손떨방이 있는데 얘는 손떨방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세계관의 연계가 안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이게 초광각이라 그런지 보이는 게 좀 다르긴 하고 어떻게 보면 왜곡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당연히 있습니다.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끼고 그냥 손으로 찍고 있는 거라 이 걸어가면서 흔들림이 다 일단 찍힐 것 같은데 모르겠네. 지금 녹음기도 일단 뭐 안 꼈고요. 얼마나 잘 되나 한번 봅시다. 얘가 이제 일반 렌즈고 얘는 이런 식의 장면 전환이 되지요. 아, 근데 무겁다.
이거를 그냥 손으로 한번 찍는 이유가 막 어쨌든 프로급의 카메라를 사려면, 그러니까 사는 이유가 뭐 여행 가서도 쓰고 이런 용도인데, 여행 가서 뭐 사실 장비 바리바리 들고 다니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사실 핸드폰으로 퉁치면 딱 좋은 거니까, 만약 여행 가서 돌아다니면 어떻게 쓰면 좋나 했을 때 그냥 뭐 손에 뭐 짐벌이나 뭐 삼각대나 모노팟이나 이런 것도 안 끼고 과연 손으로 찍었을 때 결과물이 괜찮을까 해서 이걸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 광각이라 확실히 눈에 보이는 것보다 사기적으로 나와요. 참고로 여기는 여기 UW 학교의 버크 뮤지엄인데 지금은 공사 중이고 10월에 다시 개관합니다. 지금 카메라랑 핸드폰 거리는 그냥 평범한 정도? 그냥 든 정도예요. 막 입에다가 엄청 붙여서 하는 것도 아니고, 마이크도 성능 테스트 하는 겸 들어보세요. 와, 근데 이거 너무 무겁다. 아, 힘들어. 이 여러분의 소중한 손목이 날아갈 수도 있으니 큰 화면이 아니라면 프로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지금 굴다리 밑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화질 저하가 얼마나 있을지.
양손으로 파지하면은 좀 더 안정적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거는 그 조그만 tripod이나 그 뭐죠, 셀카봉? 셀카봉이 좀 무게 견디기 힘들면 그 조비 고릴라 팟이나 아니면 그 뭐죠, 뭐였지? 픽시, 맨프로토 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고, 아 너무 무겁다 진짜. 죄송합니다. 지금 무겁다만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온다 이러고, 이따가 저녁에 한번 시간 되면 나가서 나이트 모드가 얼마나 저기 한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안녕.